예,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제 Absolute Coordinate, 절대 좌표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 개념을 가지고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예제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예제 같은 경우에는 원점을 여기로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예제 파일도 동일하게 여기를 원점으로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실습 파일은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하시면 하이퍼링크 열기 하시면 예제 파일이 열릴 겁니다. 혹시나 열리지 않으면요, 그렇죠? 파일 열기 또는 요거 있죠, 열기 하셔가지고 그 여러분 요 DVD 안에 보시면 AutoCAD 2018 lecture note가 있을 거고 그 안에 가면 실습 파일이 있을 겁니다. 요 링크 이름이랑 요 이름이랑 파일 이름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요 파일을 열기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새로운 창을 하나 열어가지고 그리고 view에서요, 수직 배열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작업을 하죠. 자, 창이 조금 배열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쪽은 왼쪽, 이쪽은 오른쪽 옮겨놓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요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창에서요, 자, zoom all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를 원점으로 해서 여기 있죠? 원점으로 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 명령입니다. 라인 엔터 치면 첫 점을 잡으라고 되어 있죠? 첫 점은 당연히 0, 0 지점이 되겠습니다. 엔터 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50만큼 오는 거죠. X 값은 50만큼 변화가 있겠지만 Y 값은 어떻습니까? 변함이 없죠. 이렇게 수직 좌표계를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러니까 50, 0 엔터 치면 될 것 같습니다. 하는 와중에도 이렇게 휠 돌리셔가지고 확대, 축소, 그리고 이동 다 가능합니다. 위로 가야겠죠. 위에 점은 요 점이 되겠죠. 요 점. 그러니까 X 좌표는 50이고요. Y 좌표는 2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꼭지점을 일일이 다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점은 어떻습니까? 요 점이 되는데 요 점은 어떻죠? 요만큼이죠. 그러니까 50에서 15만큼이 빠지니까 35가 되겠죠. 그러니까 35, 위로 20 됐죠? 엔터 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위로 가겠죠. X값은 35입니다. Y값은 저 위쪽이니까 65가 되겠죠. 요 점을 말한 거죠. 요 점은 요만큼은 35만큼 왔고 Y좌표는 65만큼 가는 거죠. 65 엔터. 그 다음에 X값은 0, Y값은 65가 될 거고요. 엔터 C close 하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보죠. 여기가 이제 출발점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라인 첫 점 얼마 될까요? 50 더하기 15니까 기본 65가 되는 거죠. 65, 0 엔터. 위로 가야겠죠. 반시계 방향을 돌려볼까요, 그럼요? 자, 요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릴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거는 여러분 선택사항이니까요. 일반적으로 캐드 같은 경우에는 각 뭐 이렇게 그릴 때 반시계 방향으로 그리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 0이 되겠죠. 엔터. 그 다음에 위에 점이죠. 100, 65가 되겠습니다. 엔터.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요 점을 말하는 거죠. 요 점. 그러니까 100에서 50을 빼야겠죠. 그러니까 X좌표는 50이 되겠고 Y좌표는 65가 되겠습니다. 65 엔터. 밑으로 내려와야겠죠. X좌표는 50 그대로 유지하는데 Y좌표 값은 이 65에서 20만큼이 빠진 지점이니까 45가 되겠죠. 45 엔터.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예, X좌표 요 점을 말하는 겁니다. X좌표는 65고 Y좌표는 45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65, 45 엔터 C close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만약에 이쪽 거를 제가요 delete 지운 다음에 dynamic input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동적 입력을 체크해서 활성화시키고요. 나중에 뭐 이상한 스냅 같은 걸 배우시다 보면, osnap 같은 걸 배우시다 보면 좀 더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자, 라인 엔터. 첫 점 얼마죠? 그냥 65,0 65,0 엔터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지점부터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이번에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려보죠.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위로 이렇게 흘러가게끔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샵을 꼭 먼저 하라고 그랬죠. 샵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위치는 상관이 없습니다. X좌표는 얼마죠? 65가 되겠죠. 65, Y좌표는 위로 45만큼 올라가니까요. 45 엔터. 그 다음에 다시 샵 하시고, 그죠? X좌표는 50이 되겠습니다. Y좌표는 위로 45 엔터. 그 다음에 다시 샵 X좌표는 50이죠. 50, Y좌표는 얼마입니까? 위로 65만큼 가야겠죠? 요 점을 말한 거예요. 요 점. 요렇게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X좌표죠. 그리고 요만큼이 Y좌표니까 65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50, 65 엔터. 죄송합니다. 자, U 하시고요. 샵 해야겠죠? 샵 하고 50, 65 엔터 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샵 하고 100, 65가 되겠죠? 엔터. 그 다음에 샵 하고 100, 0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 close 엔터 치면 되겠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씩 여러분이 의미를 생각하면서 지금 선을 보지 마시고 요 꼭지점의 좌표를 보는 거예요. 각 점 있죠? 요 꼭지점의 좌표를 일일이 여러분이 계산을 하셔가지고 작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우고요. 이번에는 직교좌표계, 요거는 동적 입력은 끄고요. 직교좌표계를 보겠습니다. 동적 입력 켜놔도 상관이 없어요. 일단 직교좌표계만 한번 볼까요? 자, line, command line으로 하겠습니다. 엔터. 자, 첫 점 얼마 되죠? 65,0이 되겠죠? 0 하시고, 자, 직교좌표계 켜져 있으니까요. 마우스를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갖다 놓고 35 엔터, 위로 갖다 놓고 65 엔터, 이쪽으로 갖다 놓고 왼쪽이죠? 50 엔터, 아래쪽 20 엔터, 그 다음에 오른쪽이죠? 15 엔터, C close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탁탁 각져 있다 그러면 딱 90도씩 수평 수직 이런 관계를 가진다 그러면 직교좌표계가 아주 킬러입니다. 동적 입력이 직교좌표계도 켜져 있고 직교 모드도 되고 다이나믹 모드도 둘 다 켜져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라인 첫 점은 우리가 일일이 해줘야겠죠. 정확히 한다 그러면 65,0 엔터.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각도가 항상 0도 아니면 90도가 되는 겁니다. 0도 90도. 그렇죠? 이쪽으로 갖다 놓고요. 30 위로 가볼까요? 위로 45 엔터. 치기만 각도는 줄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됐죠? 아, 죄송합니다. 자, U 하시고요. 위로 갖다 놓고요. 45 엔터 치겠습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와야겠죠? 그렇죠? 왼쪽 15 엔터, 위로 갖다 놓죠? 20 엔터, 이쪽으로요. 50 엔터, 밑으로 65 엔터. 화면이 조금 지저분해 보이지만은, <laughs> 그렇죠? 뭔가 모르는 사람이 본다 그러면 오, 뭔가 하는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화려한 화면이긴 한데, 잘 아시는 분이 본다 그러면 아이, 좀 이거 너무 지저분해 보이는데 <laughs> 이런 생각이 하실 수도 있어요. 자, C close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그려보시라고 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둘 다 끄고요. 선택하고 delete 키로 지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쪽 걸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어떤 방식으로 그려볼까요? 간단하게 command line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이나믹으로 하려니까 일일이 앞쪽에다 샵을 붙이려야 되니까 그것도 고역입니다. 자, 라인 하겠습니다. 엔터. 첫 점은 0, 0니까요. 0, 0. 엔터. 죄송합니다. 이쪽에 커서가 있었네요. New 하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라인 0, 0 하죠. 됐죠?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50, 0이 되어 있고요. 위로 와야겠죠? 그러니까 50, 30 엔터. 그 다음에 이제 얼마죠? 20만큼 더 가는 거죠. 70, 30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가야겠죠? 근데 이렇게 하는 와중에라도 직교 모드를 켜놓고 또 작업하셔도 됩니다. 켜고 한번 해볼까요? 위로 15 엔터 가다가 왼쪽으로 40만큼, 그 다음에 위로 10만큼 엔터. 이런 식으로 또 직교 끄고 또 작업해도 되겠죠. 하는 와중에 동적 입력 또 켜놓고 또 작업해도 됩니다. 또 직교 켜고 작업해도 되겠죠. 이번엔 동적 입력을 켜놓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샵부터 먼저 써야겠죠. 이때부터 이제 머리를 써야겠죠. 요점에 잡히니까 얼마죠? 70에 50이 되는 겁니다. 샵하고 70, 55가 되겠죠. 엔터. 이렇게요. 한 두 개만 더 가보겠습니다. 자, 위로 가야겠죠? 그러면 샵하고 70, 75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또 샵하고 이번에 60 빠지니까 요만큼 되겠죠. 요점을 말하면 요점. 그러니까 X좌표는 요점에서부터 이 원점, 여기를 원점으로 본다 그러면 10만큼 떨어져 있고 위로는 75만큼이죠. 그러니까 10, 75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직교 다시 켜고요. 밑으로 갖다 놓고 40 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동적 입력 꺼볼까요? 직교만 켜놓고 이쪽 왼쪽으로 갖다 놓으면서 10 엔터. 그 다음에 마우스 콕 찍으셔도 되고 C close 해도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작업하는 와중이라도 동적 입력, 직교 모드는 그때그때 끄고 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마우스로 일일이 찍고, 저한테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찍고 찍고 하지만은 사실은 어떻습니까? 단축키를 기억하셔야겠죠. 그렇죠? 다이나믹 입력은 F12키입니다. F12키 활성화, 비활성화. 요거는 뭐죠? 직교 모드 F8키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단축키 몇 가지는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그리드 모드, 그리고 요 grid snap 기능 있죠? F9키요. 그리고 동적 입력 F12키, 직교 모드 F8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객체 스냅 기능 F3키. 요 몇 가지 정도는 잘 기억이 안 되시면 옆에 이제 포스트잇 같은 거로 이렇게 적어가지고 당분간은 모니터 옆에 붙여 놓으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그려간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한 번만 더 직교 모드로 그려보고 끝마치겠습니다. 자, 첫 점 있죠? 첫 점은 자, 라인 하시고 0,0 엔터 하는 거죠. 자, 위로 갖다 놓겠습니다. 35 엔터, 이쪽으로요. 10 엔터, 이쪽으로 가면서 40 엔터, 오른쪽으로 가면서 60 엔터. 이쯤 했는데 갑자기 엄마가 야, 밥 먹어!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중에 먹을게 그랬다가 <laughs> 또 등짝 날아가는 거죠. 등짝 스매싱이 날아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이제 끝마쳐야겠죠. 알았어 엄마. <laughs> 그렇죠? ESC 키를 누르든지 엔터 치셔가지고 잠시 끝마쳐 놓고 후다닥 가서 밥 먹고 왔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인. 근데 생각해보니까 직전에 라인 명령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라인 L자 쓰기 귀찮으니까 그냥 엔터. 키보드 중에서 제일 큰 키, 예, 엔터 키 있죠? 스페이스바가 더 큰가요? <laughs> 모르겠습니다만. 자, 엔터 치면 직전에 내렸던 명령어가 재수행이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근데 나는 이 점의 좌표 일일이 또 기억하기 귀찮습니다. 계산하기 귀찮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스냅 기능이 켜져 있다 그러면, 특히 끝점 스냅이 체크되어 있다 그러면 요 점을 클릭하면 이제 다시 출발이 되는 겁니다. 아시죠? 자, 밑으로 20 엔터, 이쪽으로요. 왼쪽으로 얼마입니까? 40이죠? 엔터. 밑으로 갖다 놓고 10 엔터. 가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옮겨 놓고, 그렇죠? 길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죠? 이렇게 길게 마우스를 쭉 빼놓든지 바로 옆에 놔두든지 그거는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40 엔터, 밑으로 갖다 놓고 15 엔터. 마우스를 좀 그때그때 옮겨야 된다는 게 좀 불편하지만, 그렇죠? 이 정도는 감수를 하셔야겠죠. 30, 그 다음에 C close 하시면 됩니다. 어휴, 죄송합니다. <laughs> 자, close 하니까 아까 여기서 시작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붙어 버리는 겁니다. 잘못하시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못된 거는 delete 키로 지우시고 다시 라인 엔터 한 다음에 끝점 스냅을 이용해서 클릭 클릭 하시면 엔터 치면 이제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한 방에 다 그려야 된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되죠. 중간에 뭐 끊고 다시 시작하셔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하던 반시계 방향으로 하던, 그리고 뭐 어떤 방식으로 직경 모드를 켜고 하던 dynamic input 방식으로 하던 그냥 command line 방식으로 하던 어떤 방식으로 하던 여러분이 편한 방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뭐라고요? 각 꼭지점의 좌표를 절대 command line으로 한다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를 여러분이 꼭 계산할 수 있는, 그렇죠? 암산 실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막 소점 이하가 붙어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때려치는 거죠. 다른 방식으로 그리는 게 더 낫다는 얘기입니다. 자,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